요한일서 일 장. 태초부터 계셨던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 말하자면 우리가 들었고 우리 눈으로 보았고 우리가 주목하였으며 우리 손으로 만졌습니다. 이 생명이 나타났습니다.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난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는 보았으며 이제 증언하며 여러분에게 전해줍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을 여러분에게도 전해주는 것은 여러분도 우리와 함께 교통을 갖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우리의 교통은 아버지와 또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쓰는 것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분께 듣고서 여러분에게 전해주는 메시지는 바로 하나님은 빛이시며 그분 안에는 어둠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교통을 갖는다고 말하면서 어둠 가운데 행한다면 우리는 거짓말을 하는 것이고 진리를 실행하고 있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빛 안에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안에서 행하면 우리는 서로 교통을 갖게 되고 그분의 아들 예수님의 피가 우리를 온갖 죄에서 깨끗하게 합니다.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한다면 자신을 속이는 것이고 또 진리가 우리 안에 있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들을 자백하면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의로우셔서 우리 죄들을 용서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죄를 짓지 않았다고 말한다면 하나님을 거짓말하시는 분으로 만드는 것이고 또 그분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지 않은 것입니다. 요한일서 이 장. 나의 어린 자녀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이러한 것들을 써보내는 것은 여러분이 죄를 짓지 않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죄를 짓는다면 우리에게 아버지와 함께 하시는 변호자께서 계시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죄들에 대한 화해 제물이시며 또한 우리의 죄들뿐만 아니라 온 세상에 대한 화해 제물이십니다. 우리가 그분의 계명들을 지킨다면 이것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분을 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분을 안다고 말하면서 그분의 계명들을 지키지 않는 사람은 거짓말하는 사람이며 그 사람 안에는 진리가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누구든지 그분의 말씀을 지킨다면 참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그 사람 안에서 온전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으로써 우리는 우리가 그분 안에 있다는 것을 압니다. 그분 안에 거한다고 말하는 사람은 또한 그분께서 행하신 대로 직접 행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써보내는 것은 새 계명이 아니라 여러분이 처음부터 가지고 있던 옛 계명이니 그 계명은 여러분이 들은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가 다시 여러분에게 써보내는 것은 새 계명입니다. 그것은 주님께도 여러분에게도 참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둠이 지나가고 있고 참빛이 벌써 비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빛 안에 있다고 말하면서 자기 형제를 미워하는 사람은 지금까지 어둠 안에 있습니다. 자기 형제를 사랑하는 사람은 빛 안에 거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 안에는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자기 형제를 미워하는 사람은 어둠 안에 있고 어둠 안에서 행하며 자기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것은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기 때문입니다. 어린 자녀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써보내는 것은 여러분의 죄들이 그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용서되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써보내는 것은 여러분이 태초부터 계신 분을 알기 때문입니다. 청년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써보내는 것은 여러분이 악한 자를 이겼기 때문입니다. 어린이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써보내는 것은 여러분이 아버지를 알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써보낸 것은 여러분이 태초부터 계시는 분을 알기 때문입니다. 청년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써보낸 것은 여러분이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안에 거하며 여러분이 악한 자를 이겼기 때문입니다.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마십시오. 누구라도 세상을 사랑하게 된다면 그 사람 안에는 아버지에 대한 사랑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에 있는 모든 것, 곧 육체의 욕망과 눈의 욕망과 생활의 허세는 아버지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나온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도 지나가고 세상의 욕망도 지나가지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은 영원히 거합니다. 어린이 여러분, 지금은 마지막 때입니다. 적그리스도가 온다는 것을 여러분이 들은 것과 같이 지금 이미 많은 적그리스도가 나타났습니다. 이것으로 우리는 지금이 마지막 때인 것을 압니다. 그들이 우리에게서 나갔으나 우리에게 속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우리에게 속하였다면 우리와 함께 남아 있었을 것이지만 그들이 나간 것은 그들이 모두 우리에게 속하지 않았다는 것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거룩하신 분에게서 기름 발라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가 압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써보낸 것은 여러분이 진리를 모르기 때문이 아니라 진리를 알기 때문이며 또 진리에서 나온 것에는 거짓이 없기 때문입니다. 거짓말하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시라는 것을 부인하는 사람이 아닙니까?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사람이 바로 적그리스도입니다. 아들을 부인하는 사람마다 아버지 또한 없으며 아들을 시인하는 사람은 아버지 또한 있습니다. 여러분은 처음부터 들은 것을 여러분 안에 거하게 하십시오. 처음부터 들은 것이 여러분 안에 거하면 여러분도 아들 안에 거하고 또 아버지 안에 거할 것입니다. 그분께서 직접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바로 영원한 생명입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써보낸 것들은 여러분을 미혹하는 사람들을 두고 한 말입니다. 여러분으로 말하면 그분께서 기름 발라주신 것이 여러분 안에 거하니 아무도 여러분을 가르칠 필요가 없습니다. 그분께서 기름 바르시는 것이 모든 것에 관하여 여러분을 가르칩니다.
이 기름 바름은 참되고 거짓되지 않으니 여러분에게 가르쳐 준 대로 그분 안에 거하십시오. 이제 어린 자녀 여러분, 주님 안에 거하십시오. 그러면 그분께서 나타나실 때 우리가 담대함을 가질 수 있으며 그분께서 오실 때에 그분에게서 떨어져 나가는 수치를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만일 그분께서 의로우신 분이시라는 것을 안다면 여러분은 의를 실행하는 사람마다 그분에게서 났다는 것도 알아야 합니다. 오늘의 말씀 한 구절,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마십시오. 누구라도 세상을 사랑하게 된다면 그 사람 안에는 아버지에 대한 사랑이 없습니다.